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델타 COVID-19 사례의 감소는 뉴질랜드가 전염성이 높은 변종을 다시 제거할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타고 대학의 전염병학자 마이클 베이커는 화요일에 COVID-19 사례 수는 고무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수행된 14,705건의 테스트 중 14건의 델타 감염이 감지됐습니다. 베이커 교수는 숫자가 상당히 낮다는 것이 안심이 되며 뉴질랜드에서 델타 변종을 제거할 수 있는 흥미로운 가능성을 높인다고 말했습니다. 베이커 교수는 뉴질랜드가 델타를 제치고 국경 제한이 잘 작동하고 있는 동안 오미크론은 여전히 어느 시점에서 지역사회에 유출될 가능성이 있으나 델타를 제압하면 오미크론이 국경을 넘을 경우에도 뉴질랜드에 이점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뉴질랜드에서 델타를 제거하는 것은 멋진 일이 될 것이며 불행히도 오미크론이 도착하면 오미크론만 순환할 수 있으며 해외에서의 걱정 중 하나는 오미크론과 델타라는 두 가지 바이러스 균주의 공동 순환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테파나하 마타티니 복합 시스템 연구원 디온 오닐은 MIQ 시설에서 오미크론이 누출될 경우 감염 사례 수치가 급증할 수 있다고 모닝 리포트에 말했습니다. 오닐 박사는 호주를 보는 것이 오미크론이 뉴질랜드 지역 사회에 들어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결정하는 데 유용하다며 호주에서는 매우 짧은 배증 시간과 함께 매우 빠른 증가율을 보이고 있으며 사례 수가 2배로 증가하는데 2 내지 3일 걸리다가 매일 수백 건에서 수천 건, 수만 건으로 매우 빠르게 증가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닐 박사는 뉴질랜드가 오미크론이 지역사회에 들어오는 것을 가능한 한 오래 지연시키고 그 시간을 준비하는 데 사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격을 갖춘 성인이 부스터 접종을 받고 어린이에게 백신 접종을 하는 것이 포함될 것이며 또한 양질의 P2 또는 N95 마스크를 위한 공급망을 분류하여 사람들이 이러한 마스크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고 신속한 항원 검사가 이루어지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닐 박사는 또한 직장에서 많은 직원들이 고립되어 일을 할 수 없게 될 가능성에 대한 비상계획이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고 언급하면서 다른 국가에서는 직원이 너무 많이 격리되어 산업이 폐쇄되는 것이 중요한 문제였다고 말했습니다.
트레이드미 부동산의 최근 통계에 따르면 임대료가 1년 전보다 8% 가까이 올라 인플레이션을 앞질렀습니다. 희망적인 것은 그들이 10월에 주 $560로 최고치를 기록했던 것에서 더 이상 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클랜드의 평균 임대료는 $600로 10월 이후 인상되지 않았습니다. 스튜어트 내시 경제개발부 장관은 수출 효자 품목으로서 낙농식품의 잠재력에 대한 정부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내시 장관은 프리미엄 아이스크림은 잠재적으로 프리미엄 와인과 꿀 수출의 세계적인 성공을 따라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유제품 수출에서 뉴질랜드의 강력한 세계적 위치를 아이스크림과 다른 냉동식품을 위한 수익성이 높은 글로벌 시장으로 바꾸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보고서는 아이스크림 생산자들이 낙농 수출 공급망에서 기존의 강점을 바탕으로 프리미엄 시장을 공략하고 독특한 키위 맛을 공식화하며 이미 아이스크림 소비가 많은 몇몇 선진국에 초점을 맞출 것을 제안했습니다. 사이클론 코디가 뉴질랜드로 향하고 있는 가운데 구조대원들이 동해안 해변가에서 수영객들에게 더 많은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웨더워치에 의해 심각한 3등급으로 보고된 사이클론 코디가 오는 25일 뉴질랜드를 강타할 예정이지만 동해안을 따라 23일부터 주말까지 파도가 빠르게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09원 37전, 한국에서 보낼 때 817원 46전, 한국에서 받을 때 801원 28전입니다.